많아요? 혹시? 데미지가 구려요. 어쩔 수 없죠. 너무 너무 사십 퍼센트면 탱커 용도라. 거기에 공방보조랑 이런 것까지 하면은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데미, 공방보조 있죠. 그러면은 그래도 괜찮죠. 사실 아군의 한 측을 맡길 수 있다는 게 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두 명이 안 풀렸네.
말보다는 행동이.
일단은 와서 철통 하나 쓰고,
백성들을 지...
일단 빠지면서 각성 하나 주고, 옆쪽 오고 각성 하나 주고. 아, 어제 그때 딱 태원님이 있었어야 했는데. 조준 주고 때려야겠다.
백성들을 지켜야만 한다.
선제 순발 반 자동 민첩 상승. 어, 좋은데? 아니, 제 눈엔 너무 좋거든요. 제 눈엔 너무 좋아요. 일단 이지. 음. 이지가 그거 십씩 빠지는 거잖아요. 아니었나? 그게 이지 아닌가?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그, 그래서 두 대 버틴다는 거 아닌가요? 맞아도? 한 턴에 십씩 차나? 어, 오, 그래도 마대 고- 고정방어 있네요. 고정방어 있으면 괜찮지. 네. 괜찮네. 어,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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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쪽에 사이네. 아, 저기 살아. 아, 못 때려? 아, 네. 아무래도 서로 다른 거다 보니까. 그쵸? 아, 그래요?
말보다는 행동이지.
아니, 전방어 보조랑 공방 보조는 완전 다른 코드인데? 음, 근데 귀 큰 놈은 왜 이리 세졌지? 일기당천으로 얻으니까 너무 센데요?
아, 네. 제갈량 투 후기 봤어요.
백성
아닌가? 다른 분 후기였나?
백성
잘 모르겠어, 사실. 제가 누구 후기를 본 건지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멘탈이 터질 것 같아서 지금. <laughs> 아니, 왜 이리 애들이 잘 못히지? 이거는 여기 와서 보내야겠다.
말보다는 행.
이거 보내고
이걸로 끝.
여기서 해주고. 어? 아... 아, 정신이야, 구백오. 아, 능력치인 제가 안 보거든요. 그냥 저는 그것만 봐요. 이제 후기가 올라오면은 애는 이렇게 썼고 템은 이렇게 했다 이런 것만 봐가지고 저는 능력치는 안 보는데 <laughs> 구백오라고? 아니, 웬만한 책사 때려잡는데요? 그 정도면? 아, 이거 어떻게 붙여야 되지? 인형이 데리고 다니고 싶다 진짜.
백성들을 지켜야.
아니면 애네 다 밑으로 부를까? 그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 아, 네. 애네 다 아래로 부르자 그러면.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여기서 불굴 하나 쓰고
말보다는 행동이.
요쯤 와서 철통 하나 쓰고 소보급을 뭐 줄 친구 없고. 아, 저는 이제 이 회차부터는 한번 자유로 가볼까. 육 회차까지 있죠, 지금이. 아, 근데 생각해보면은 제가 유튜브를 이번에 할 때 세운 목표가 그거였는데 패왕전기 유성 삼십 회차까지 달려보자. <laughs> 아, 인형
백성
삼십 회차까지는 절대 못 달릴 것 같고, 일단
백성들을 지켜.
지금 제가 하는 걸 보면 어? 미방이 무력 올랐다. 못 들어가네.
하고 슬쩍 빠지면서 구급?
말보다는
그래, 구급 하나 쓰자. 슬쩍 빠지면서 도견 하나 쓰자.
이걸로 끝내.
회차가 너무 재밌어.
이걸로 끝내.
사실 제가 랜덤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음, 저건 죽었다. 네. 마량 마속. 어? 살았네? 책사가 있네. 아이씨. 아이, 책사님 믿습니다. 제보급 쓰셔야죠. 아이. <laughs> 하나 막아서 좋아했는데 너무 아깝다. 음. 아, 이거.
지루하기 짜.
아, 근데 진도도 아프다. <laughs> 왜 째컨 자꾸 막아? <laughs> 간섭미의 합체 오이 마량하면 최대 몇 명이지? 근데 왜 계산이 안 되냐 나는. 간섭미 합체하면 네 명이지. 오이년 두 명이고 마량이년 두 명이지. 두 명, 네 명, 두 명, 두 명, 여덟. 여덟 명에 아홉 명 더 해야 되는 건가? 뭐지? 어? 그래요? 아, 미방이 안 돼요? 십 더하기 이 년은 미방이는 안 와요? 음. 아, 그러네. 오이랑 걔네도 포함해야 되네. 아, 나 왜 이 턴이 자꾸 세이브를 안 하지?
백성들을 지켜야만 한다.
근데? 세이브 좀 하면 좋겠는데. 내가 생각해도. 아, 유장군요?
이걸로 끝내겠.
좋죠.
말보다는 행동이지.
좋나? <laughs> 좋죠 해놓고 바로 좋나 이러고 있네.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역해들로만 좋죠. 진짜 좋죠 그거.
가능하려나? 지금이 인형이랑 마음목 빼고 없죠.
말보다는 행동.
인형, 마음목. 누가 들어올까요? 만약 하게 되면. 그것도 궁금하다. 근데 최종 목표 이 도시려면 한 삼십 회차 보상 정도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생각해보니까 너무 멀다, 목표가. 풀렸니? 풀렸다. 백팔 회차?
백성들.
<laughs> 아니, 아니, 묘하게, 묘하게 가능해 보이는 숫자 백팔. 뭔가 잘만 하면 가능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약간 들고요.
말보다는 행동이지.
일단 나무 하나 쓰자. 귀찮은 친구 잡고 가야겠다. 산적짓도 해먹고 살기 힘들구나. 뭔가 마음을 울리는 말이었어. 산적짓도 해먹고 살기 힘들지. 맞아.
이걸로 끝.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일단은 와서 보호를 얘한테 쓰자. 여기 와서 일단 조준. 아이, 비방이도 꽤 아프네. 여긴 보물고가 몇 개 있지? 봐야겠다. 하나. 저것들 다 보물고인가? 하나. 아니네. 둘. 위에는 없겠지? 와, 삼 턴 처음으로 왔죠?
말보다는 행.
여긴 구급 하나 써야겠다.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일단 와가지고 때리고 때리고.
백성들을 지켜야만 한다.
아, 네. 그러니 필수픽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리세는 되는 걸로 저도 봤어요.
지루하기 짝.
그래가지고 한번 해볼 생각이긴 합니다. 주창이요? 주창이 강행이었나? 종군다파였나? 그래요?
이거
음, 일단
백성들을 지켜야만 한다.
못 들어가 설마?
백성들을 지켜야만 한다.
아, 저걸 못 들어가냐. 도견 하나 쓰고 조준 하나 쓰고 오고 아니야, 가지마.
말보
구고. 아따, 이걸 다 끌고 오네. 대단하다. 이렇게 보니까. 맥성전투까지 얼마나 걸리려나? 벌써 세 시구나. 네 시구나. 세 시가 아니라. 한 이 주요? 그쵸. 자, 방송을 길게 하지가 않아가지고 요즘. 일단 잡고.
말
그리고 실력도 솔직히 이제 천손님이랑 그, 그 헥토르님만큼 되지가 않아요.
이걸로
깜둥이님만큼. 그래서 오래 걸려요. 근데 제가 저녁방을 일단 켜야 되긴 하거든요. 저녁방 키면은 되는데 사실 왜 이리 저녁에 방송을 키기가 싫은지 참 모르겠습니다.
백성들을 지켜야만 한다.
일단 보물고 먹고. 아, 여기 가야 되는데 애 튀어나올 것 같은데. 그쵸. 토르님이랑 깜둥이님 이제.
말
헥토르님은 제가
이걸로 끝내.
요즘 못 봤어요.
말보다
뭐 다른 분들도 다 못 봤겠지만 사실.
천손님이 금방 돌아올 거라고 믿, 믿었는데 사실 만우절 전날이라서 저는 살짝 슬펐어요. 그래서 재밌게 봤는데. 그쵸? 아, 저도 그날 방송은 못 봤어요.
백성들을 지
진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저도 몰라요. 그래서 아쉽다 정도? 왜냐하면 제가 뭐 천손님한테 한 게 없기 때문에 계속 하라고 강조도 못하고 그냥 있었습니다.
이걸로
말보다는
애나 잡아라. 때리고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말하게 됐네요. 어, 근데 메타 상태 회복인가? 맨날 풀리네. 어, 그러네.
백성들을 지켜야만 한다.
그러네. 유비가 저기 가면 좋겠는데. 아, 진짜요? 그거 설마 나중에 막 조조군한테 넣어주시는 거 아니야? <laughs> 설마 나중에 조조군한테 넣어주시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아, 나 그러면 진짜 너무 슬퍼요.
이걸로 끝내.
회귀 좋아한단 말이야. 일단 와서 소보급 하나 주고. 나오겠죠? 쟤네? 아닐 것 같아요. 다행, 다행이긴 한데, 어?
백성들을 지
이쪽으로 못 가는구나. 아, 미씨. 음, 왜 삼십 렙이냐, 너는?
말보다는 행
들어온 지 얼마 됐다고.
아, 감홍패.
백성들을 지켜야만 한다.
장문어. 아, 맞아요. 장임은 이제 진짜 문제인 게 다른 애들은 뭐 충신인 것만 문제인데 장임은 코에이가 싫어하는 유비를 싫어하게 해가지고 어떻게 할지 너무 궁금해요, 저는.
말보다는 행동이지.
코에이가 유비 엄청 싫어하게 맨날 장임놈한테 혐오 넣어놔가지고 유비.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혹시 장임 코드 어떻게 돼요, 근데? 아, 맨날 혐오 아니에요? 걔? 장임? 아니, 장임이 유비 혐오 아니에요? 아니, 삼국지 십사에 십일부터 다 혐오던데?
백성들을
제가 침상공부상은 안 해봐서
말보다는 행동이지.
그거는 <laughs> 저도 잘 몰라요. 오, 이걸 두 대 때려? 그럼 레벨 몇인데? 삼십일 렙?
백성들을 지켜야만 한다.
아, 레벨 평준화가 너무 이상한데? 판 한 대 맞을래? <laughs> 형님 만났는데 어라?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아, 장비놈 진짜 무릎을 탁 친다.